오늘이 8월 30일입니다. 김장배추 모종을 심었는데 심을 때 주의사항과 심고 난 후 벌레가 달라들지 않게 하기 위해 어떻게 해줬는지 등 김장배추 모종 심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가 김장배추 모종을 심을 곳인데 이랑은 이미 다 만들어 놨지요. 물론 밭도 만들어 놓지 않고 모종을 심는다는 게 웃기는 일이지만요. 김장배추 모종을 심고 있습니다. 모종 심는 건 어렵지 않지요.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다만 흐린 날 오후에 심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햇빛이 쨍쨍한 날 심으면 심고 난 후 배추 잎이 강한 햇볕에 적응을 못하고 잎이 시들시들해져서 말라 죽을 수가 있기 때문이지요. 뿌리가 활착이 되고 나면 오히려 햇빛이 있어야 잘 자라겠지만요. 심은 직후에는 그렇다는 겁니다. 평이랑에다가 두 줄로 심는데 요 한 줄 심고 한 줄 심고 줄 간격이 한 60cm 정도 폭으로 심어야 되는데 대략 한 55cm가 되네요. 요게 두둑이 1m 폭이 되다 보니까 여기 20cm, 20cm를 남긴다고 했는데 요쪽이 조금 더 남았나 봅니다. 그리고 포기 간격은 보통 35cm에서 40cm 정도로 많이 심는데 가운데 심는다고 하면은 대략 한 40cm로 했거든요. 이런 규격으로 심고 있습니다. 좁은 이랑을 만들고 한 줄로 심는 경우도 있고 평이랑을 만들어서 두 줄씩 심기도 하고 또 비닐 멀칭을 하고 심기도 하는데 저는 평이랑을 만들어서 두 줄 심기를 하고 멀칭은 하지 않았습니다. 풀이 무서워서 비닐 멀칭을 하고 심는 경우가 더 많은데 풀을 뽑아줘야 하는 수고로움은 있지만 조금 심는 경우라 풀은 뽑아줍니다. 장단점은 있는데 장점은 풀을 뽑아주지 않아도 된다는 것과 가뭄이 있을 때 토양 수분의 증발을 막아준다는 장점이 있겠고, 단점은 가을 장마가 이어지거나 할 때 배수가 잘 되지 않은 상태에서 가을이라고 할지라도 10월에 날씨가 더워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해에는 무름병이 옵니다. 무름병은 치료도 잘 안되고 하기 때문에 멀칭을 하지 않으면 토양이 습해지는 걸 방지할 수가 있어서 저는 멀칭을 하지 않고 심습니다. 심을 곳에 구멍을 다 뚫어 놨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모종을 하나하나 심을 겁니다. 모종 심는 건 어렵지가 않거든요. 모종이거든요. 손가락을 이렇게 눌러도 빠지는 수가 있는데 잘 안 빠지면은 이렇게 뭐 요런 거 요 밑에 살짝 누르면 됩니다. 살짝 누르면 속속 잘 빠지죠. 이렇게 해서 쭉 빼놓고 모종을 빼놓고 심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 물을 한번 주고 빼면은 속속 잘 빠지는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모종은 쭉 빼놓으면 되거든요. 모종을 빼놓은 다음에 모종을 심을 때 요 배추 구멍을 미리 좀 파놨죠. 구덩이를 미리 좀 파놨는데 모종이 심겨진 요 상토 높이만큼만, 상토 깊이만큼만 심으면 되거든요. 잎이 다치지 않게. 흙은 나중에 물 주면은 흙은 떨어질 거고, 이런 식으로 쭉 계속 심을 거거든요. 멀칭을 하고 심었을 경우에는 심고 난 후에 복토를 해줘야 하는데, 비닐 멀칭을 하고 김장무 씨앗을 파종을 해봤는데 이 경우를 살펴보면은 김장무 씨앗을 파종을 했는데 파종할 때는 김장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게 햇빛이 바짝 나면은 요 비닐 밑에 뜨끈뜨끈합니다. 열기가 있거든요. 그 열기가 요 구멍 속으로 솔솔 올라옵니다. 올라오면은 요 잎을 아무래도 그 열기 때문에 잎이 타버리거나 시들해지거든요. 그래서 요 구멍을 막아주는 복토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김장 배추를 심어도 마찬가지고, 제가 김장무 씨앗 파종할 때 미리 요렇게 복토를 해줄 수도 있고, 이제 지금쯤 저도 해줘야 되는데 요걸 샘플로 한번 보면은 요런 식이죠. 요 흙을 이렇게 채워서 복토를 하는 거죠. 구멍을 막는 거죠. 요렇게 합니다. 이렇게 막으면서 북주기도 되고, 김장무 같은 경우는 북주기도 되고 그렇죠. 이렇게 해놓으면 구멍이 막히고 북주기도 됐죠. 줄기가 요 줄기에 흙을 돋아주면은 이게 바람이 불거나 하면 넘어지지가 않거든요. 북주기 효과도 있고, 요 옆에도 이렇게 하나 해놨죠. 그걸 막아줘야 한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 배추 모종을 이렇게 심고 나면은 바로 달라드는 게 조그마한 벌레들, 그러니까 요 까만 좁은 가슴 잎벌레와 얌얌 잎을 지금 갉아먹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확대 안 하면 잘 안 보여요 이게. 요 벼룩 잎벌레 같이 작지만 무서운 것들입니다. 요런 벌레들은 땅 속에서 알을 낳고 땅 속에서 숨어 있다가 김장배추 모종을 심어 놓으면 서물서물 기어 올라와서 배추 잎에 구멍을 숭숭 뚫어 놓습니다. 작은 벌레들. 그래서 토양 살충제를 넣은 것이고요. 물론 넣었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고 계속 관찰해야 하고요. 좁은 가슴 잎벌레나 벼룩 잎벌레 같은 벌레들이 달라듭니다. 그럼 요 잎을 다 갉아먹거든요. 그 자그마한 벌레들은 구멍을 숭숭숭 내놓죠.
그런데 특히 요 생장점을 조심해야 됩니다. 요 생장점을 갉아먹는 벌레들이 있거든요. 거세미 나방 애벌레 같은 게 줄기를 아예 똑 잘라 먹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생장점이 한 개로 이렇게 계속 자라야 결과가 잘 되는 통큰 배추가 되는데, 생장점이 이렇게 끊어지거나 하면은 옆에서 새로운 생장점이 두 개나 세 개 나오면은 그런 걸 방울배추라 그러는데, 그 생장점이 두 개, 세 개 되다 보니까 두 개, 세 개로 갈라지는 배추가 되는데, 그럼 하나의 통으로 자라야 올바른 배추가 될 텐데 두 개, 세 개로 갈라지게 되면은 결구도 잘 되지 않으면서 품질이 좋지 않은 배추가 되죠. 특히 한 일주일 정도는 되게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이렇게 심어놓고 심을 때 모종하고 공간이 좀 생겼을 수 있으니까 그 공간을 없애주기 위해서 물을 한번 뿌려줍니다. 지금은 비가 온 상태에서 심었기 때문에 토양이 촉촉해서 물이 부족하지는 않는데 살짝만 뿌려주면 되겠죠. 지금 토양 수분 상태가 충분하니까. 김장 배추 모종 심는 시기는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8월 말에서 9월 초까지 심으면 됩니다. 오늘이 8월 30일이니까 지금쯤 심으면 딱 되죠. 모종을 심고 난 후에 물도 다 줬습니다. 물도 주고 다 심은 후의 모습입니다. 어떤 것들은 모종이 좀 이런 식으로 좀 안 좋은 것도 있습니다. 좀 안 좋은 것도 있는데 이런 것도 다 살아납니다. 잎도 좀 이렇게 노랗고 막 하죠. 좀 안 좋은 모종들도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 모종은 제가 키우는 게 아니라서 선택을 할 수가 없죠. 사와야 되니까. 어떤 모종들은 좀 괜찮고 어떤 것들은 좀 안 좋은 것들도 있고 합니다. 다 심고 난 다음에 이 김장무처럼 한랭사를 씌워야 됩니다. 한랭사를 다 씌웠습니다. 한랭사를 씌워가지고 완료를 했거든요. 한랭사를 이렇게 씌워 놓으면은 나비들이 이 속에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요 나비가 막 또 막 날아다니죠. 조그마한 요 나비가. 요런 나비들이 들어가지를 못하거든요. 조그마한 나비들이라도 알을 낳으면은 애벌레들은 잎을 갉아먹습니다. 그래서 요 들어가지를 못하니까 보호가 되는 거죠. 배추가 자라서 요 그물에 닿을 만큼 자라면은 벗겨내야죠. 이걸 탱탱하게 당겨버리면은 구멍이 커지거든요. 그럼 요 속으로도 작은 벌레들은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느슨하게 해서 구멍이 늘어나지 않도록 해주는 게 좋습니다. 두 겹으로 해놓으면 더 좋은데 또 비용이 있으니까 이 한냉사를 씌울 때 그것도 약간의 주의사항입니다.
이 그물을 씌우기 전에 기존에 땅속에 있었던 좁은 가슴 잎벌레나 벼룩 잎벌레 같은 것들은 땅속에서 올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한랭사를 씌워놨다 해서 100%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벌레가 갉아먹는 흔적이 보이거나 하면은 화학농약이든 천연농약이든 농약을 쳐서 방제를 해야 됩니다. 사소하지만 이게 효과가 있다는 게 이걸 보면 알 수가 있지요. 여기가 8월 13일인가 김장무 씨앗을 파종을 했는데 오늘이 8월 30일이니까 2주 조금 더 지났죠. 이건 한랭사 밖에서 촬영한 거고 한랭사 안에 넣어서 촬영을 해봤는데 이 정도면은 약 한번 안 쳤는데도 무가 상당히 깨끗하지 않습니까? 저는 한랭사의 효과를 좀 믿고 싶거든요. 물론 맹신하면 안 되고 이걸 보면은 효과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지요. 지금까지 김장 배추 심었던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